안녕하세요. 오늘은 사 차 산업 알파고가 이세돌하고 대결 이후에, 그러니까 바둑 대결 그 이후 어떻게 됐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리 좀 알려드리면 인공지능이 이제 스스로 진화하는 할 수 있을 정도로 이제 발전을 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는 이 사진을 가져왔는데 deepmind라고 그 알파고를 만든 사람들 핵심 멤버들 이렇게 사진이 보여지더라고요. 이렇게 다섯 명이서 만들었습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많은 인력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 놀랬습니다. 아, 아, 그리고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알파고가 여기서 좀 더 크게 해서 보겠는데, 알파고가 이런 식으로 진화를 했습니다. 처음에 알파고 펜, 뭐 알파고 리가 있는데, 알파고 리 버전이 제가 알고 있기로는 이게 이세돌하고 대결했던 버전입니다. 그 다음에 alphago master가 나왔고 알파고 제로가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서부터는 차트가 이런 식으로 쭉 급격하게 내려가는 게 보이시죠? 이게 뭐냐면 어, power consumption이라고 이게 훨씬 더 적은 노력으로 알파고가 이제 인공지능 진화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이만큼의 전기를 소모했고 컴퓨터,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많은 컴퓨터를 동원을 했는데 점점 점점 줄어들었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되거든요. 밑에가 뭐 지피유스라 그래가지고 티피유스 뭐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예전에는 이렇게 생각하셔도 된다. 백칠십육 개의 씨피유를 사용을 했다 그러면 그러니까 이해하기 편하게요. 이번에는 마흔여덟 개로 줄어들었고 이번엔 네 개만 써도 알파고 제로가 나왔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이천십육 년에 이런 식으로 발전을 했고, 이게 아마 이천십칠 년 말이었을 거예요. 불과 이 기간이 한 이 년 사이에 이 정도로 발전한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자세한 거는 좀 직접 검색해 보시면 데이터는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인공지능 발전 속도가 정말 빠릅니다. 이천십육 년이고 이천이십 년인데 그 사이에 정말 많은 발전을 이뤄냈습니다. 이 수치상으로만 보더라고요. 그 알파고 제로가 정말 중요한 게 그 다음 페이지에 나오는데, 그 이유가 알파고 제로의 가장 큰 특징은 이겁니다. 예전에는 알파고 이세돌을 꺾은 버전은 인간으로부터 데이터를 받았으니까 인간의 기보를 학습한 거죠. 그러니까 인간이 뒀던 백삼십, 백삼십만 판의 기보, 그 기록을 가지고 학습을 했는데, 그거를 알고 스스로 학습하는 인공지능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어, 이걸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아니라, 그러니까 어, alphago master, 그러니까 알파고 제로 버전부터는 제로라 그러는 게 이 의미가 이제 제로부터 자기 스스로 학습한다 그래가지고 그 학습 데이터를 알파고끼리 어, 바둑을 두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그래서 그거 알파고하고 알파고가 서로 바둑을 둬가지고 그 데이터를 만들어내서 이제 알파고가 이기는 거죠. 이제 데이터, 이게 저는 조금 한편으로 무섭기도 하고 한편으로 너무 대단해가지고 놀랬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밑에 차트에서도 나오는데 알파고 제로가 서른여섯 시간 공부를 했더니 이제는 뭐 알파고 리를 뭐 이겼다, 처음으로. 그런 의미거든요. 서른여섯 시간 만에. 그리고 나서 칠십이 시간이 되니까 백 번 하면 백 대 영으로 이기더라. 그리고 나서 그러니까 사십 일쯤 되니까 이제 알파고 제로가 surpass previous version, 뭔가 모든 버전을 이기고 best Go player가 됐다. 어, 세계에서. 그러니까 사십 일 만에. 그러니까 스스로 학습하고 스스로 데이터를 얻어내다 보니까 인간보다 더 뛰어난 직관력, 바둑에서 직관력을 얻어냈죠. 그러니까 알파고 제로 버전부터는 그러니까 범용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데이터를 가르쳐 주는 게 아니라 데이터, 그러니까 바둑 두는 그 기술만 가르쳐 준다든지 최소한의 데이터만 넣어주면 스스로 학습을 해버린다는 겁니다. 알파고 제로가. 이게 되게 중요한 핵심이거든요. 그건 다음 페이지에 말씀을 드리는데, 그러니까 응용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다른 인공지능 분야로. 그리고 사십 일을 넘으니까 세계 최고의 플레이어가 됐다. 이세돌이 약 삼십 년 동안 바둑을 두면서 바둑을 공부를 했는데 사십 일 만에 모든 걸 이겨냈다. 어휴, 되게 무섭죠. 그러면서 스스로 학습을 하고 이런 식으로 알파고가 발전을 했고, 그래서 다음 페이지에 나오는데 알파스타라는 걸 이천십팔 년도에 만들어냈습니다. 알파스타는 뭐냐면 알파고 제로를 해서 응용을 해가지고 스타크래프트 투를 에 대해서 실제 사람처럼 나가서 뭐 어렵게 생각하십시오. 구십구 점 팔 퍼센트, 그러니까 사, 상위 영 점 이 퍼센트에 들어갔다는 소리거든요. 이게 제가 게임을 이제 안 한 지가 꽤 돼서 자세한 건 모르는데 알파스타의 레벨이 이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이 알파스타가 쭉 해서 리그를 달성을 해가지고 그랜드 마스터 리그에 들어갈 정도의 실력이 됐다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알파고를, 알파고 제로로부터, 알파고 제로의 특징이 자기 스스로 학습하니까 남들이 게임하는 걸 데이터를 그냥 보여줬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하면 학습이 이렇게 된다라는 거거든요. 이 점이 저는 제가 그래도 개발자니까 느끼는 게 뭐냐면, 제가 게임 업계에서도 한 일 년 반 정도 일을 했거든요. 게임 개발할 때 게임 테스터가 꼭 필요하거든요. 게임이 제대로 동작을 하는지, 쉽게 설명을 해서 뭐 점프를 제대로 하는지, 아니면 총을 쏴서 괴물을 죽이는데 괴물이 제대로 죽는지, 아니면 괴물이 너무 강한지 해서 테스터가 정말 꼭 필요하거든요. 근데 테스터 관련해서 아마 인공지능이 테스터 역할을 뭐 대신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그게 더 정확하거든요. 그리고 인공지능은 학습을 할 때 잠을 안 자고 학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밥도 안 먹어도 되고 잠도 안 자도 되고 스물네 시간 내내 계속 학습을 할 수 있는 거죠, 인공지능은.
그렇기 때문에 효율성 측면에서 인간보다 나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서 드리고 싶은 건 그러니까 범용성 있는 알파고 제로를 만들었다는 알파스타를 만들어냈고, 그걸로 일 년 만에 이제 알파스타가 구십구 점 팔 퍼센트의 승률을 보였다. 아니 구십구 점 팔 퍼센트, 그러니까 상위 영 점 이 퍼센트의 사람보다 더 뛰어, 사람을 거의 다 이기는 그 정도의 뭐 휴먼 플레이어가 됐다. 뭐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셔도 됩니다. 그 발전 속도가 진짜 예전에는 이렇게 발전할 수가 없는데 알파 제로가 나온 다음부터 자기 스스로 학습하는 능력을 배웠다는 게 어우, 저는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또 해서 작년 이천십구 년도에는 이거를 했습니다. AlphaFold라는 걸 만들었는데, 이게 AlphaFold가 어, 솔직히 이 분야는 제가 잘 모릅니다. 그러니까 신약 개발을 하기 위해서는 단백질 구조, protein folding 구조를 뭐 분석을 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관련해서 뭐 컨테스트 같은 걸 하는데 당연히 뭐 알파고, 알파제로, AlphaFold가 우승을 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구글은 이제 자회사도 설립하고 해서 적극적으로 신약 개발을 할 걸로 예상이 되고, 그러면서 뭐 이런 구조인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뭐 이런 게 된다라고 보여드릴 수밖에 없는데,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structure를 뭐 predict 한다, 뭐 얘가 이런 데이터를 보여주면 얘는 이런 구조가 될 거라고 AlphaFold는 예상을 해준다. 그러는데 여기서 보면 핵심이 지난 영상에서 설명드렸지 데이터베이스하고 neural network, 이게 다 그냥 클라우드에 올라가서 이제 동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모델을 만들어 놓고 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결과를 뽑아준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그러니까 학, 그, 뭐, 뭐 환자 데이터라든지 뭐 아니면 단백질 구조 데이터를 많이 넣어주고 AlphaFold를 응용을 하면 뭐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서 이게 신약 개발하는데 도움을 준다 라고 제가 이해를 했는데 그럴 것 같습니다. <laughs> 솔직히 이 부분은 좀 아시는 분 있다면 덧글이나 좀 더 자세한 설명 좀 제가 오히려 <laughs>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스스로 뭐 폴드를 prediction을 해낸다. 뭐 각도하고 distance가 되게 중요한가 봐요. 그걸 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구조가 나온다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영어도 distance하고 뭐 앵글이라고 나오네요. 뭐 그러면서 이런 수치가 나와서 뭐 빨간색이 나오면 뭐 안 좋은 거겠죠, 아마도. 뭐 하여튼 그런 걸로 보이고, 알파고 제로가 나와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스스로 학습하다 보니까 다른 분야로 응용이 정말 빠르게 되고 뭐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예, 참고했던 유알엘은 당연히 제 유튜브 설명란에 올려놓겠습니다. 예, 어, 지금 이제 알파고는 기존에는 인간의 데이터로부터 해다가 alphago master, 그리고 알파고 제로로 발전하면서 스스로 데이터를 만들어서 학습을 합니다. 그래서 버, 하는 범용 인공지능 알파고 제로가 이천십칠 년 말에 나왔고, 이천십팔 년에 그래서 응용을 하면서 알파스타가 나왔고, 근데 게임 테스트 분야에서 아마 응용이 되겠죠. AlphaFold라는 거는 의학 분야, 뭐 신약 개발에 아마 될 거라고, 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어, 기본 베이스를 만들었습니다. 스스로 학습하는 인공지능이 나왔기 때문에 그거를 이용해서 이렇게 계속 응용하면서 새로운 것들이, 새로운 인공지능들이, 솔루션들이라든지 서비스들이 나오고 있다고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글에서는요. 예, 뭐 항상 마지막에 드리는 말씀인데 저도 사람이고 뭐 이거 잘못 해석했을 수도 있고 모르는 분야 설명드려서 실수할 수 있습니다. 틀리거나 실수한 거는 뭐 덧글이라든지 메일 주시고 제가 바로바로 수정할 수 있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 또는 자료는 이제 투자 책임은 투자 책임, 투자자에게 귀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참고 용도로만 사용해 주십시오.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유튜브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